안녕하세요. 드림마음쉼터의 도감입니다. 저는 드림사주 심리상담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에게 사주와 타로를 통해 상담해 오면서 상담했던 내용이나 오해와 진실, 그리고 솔루션 드렸던 내용을 가지고 에피소드 형식으로 여러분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따뜻한 차 한잔 하면서 같이 공감해 보시면 어떠실까요? 두 번째 에피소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내담자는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자분 이야기입니다. 상담실로 들어오면서 솔톤으로 안녕하세요 너무 반갑게 인사하시길래 혹시 전에 알던 분인가 순간 멈칫하다가 저도 솔톤으로 아, 네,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나서 혹시 전에 오셨었나요? 하며 용기 내어 물어봤더니 다행히 오늘 첫 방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상담실 자리에 안내해드리고 차를 가지고 와서 앉았는데 인사할 때와는 사뭇 다른 진지한 얼굴을 하고서 직업 고민 때문에 왔습니다 하고 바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바로 생년월일시를 받고 사주 분석을 하고 나서 상담을 시작했는데요. 일단 화일간의 식상이 발달하고 재성도 잘 자리 잡혀 있었고 도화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손님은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말씀도 잘하실 것이며 활발하시고 생각한 게 있으면 바로 실천도 잘하시는 사주를 가지고 계시니까 나를 돋보이게 하거나 대중에게 알리는 일 또는 영업 관련 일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럼 어떠한 직업이 어울릴까요? 라고 물어보셔서 예를 들면 화장품 관련 일이라든지 연예계통이라든지 아니면 교육, 강사, 유튜브 같은 일을 하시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내담자분께서 살짝 웃으시며 실은 화장품 가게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나름 저를 보고 오는 손님들도 있고 해서 재밌고 즐겁게 일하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내 가게가 아니다 보니 하는 일 대비 돈이 안 되고 나에게 맞는 다른 일이 없을까 계속 고민만 하다가 찾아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가게를 가지려면 언제가 좋을지 대운, 세운을 살펴보고 나서 운으로 봤을 때 3년 정도는 있어야 하는데 지금부터 계획을 세워서 잘 준비해 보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혹시 유튜브 하는 것에는 관심 있으세요? 라고 말했더니 예전부터 정말 하고는 싶은데 무엇으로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몰라서 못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손님 같은 경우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직업군이 다 괜찮으시니까 컨텐츠 계획을 잘 짜서 유튜브 하시는 것도 잘하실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는 일이 화장품 일 하시고 얼굴도 예쁘시니까 화장품 가지고 할 수 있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면 화장하는 순서나 상황에 따른 화장 비법 전수 이런 거 괜찮을 것 같고, 유튜브 하는 방법은 유튜브에 보면 많이 나오니까 참조해 보라고 조언을 해드렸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상담할 때만 해도 저 또한 유튜브를 하고 싶지만 과연 어떻게 해야 될지 아무것도 모르던 때입니다. 어쨌든 손님께서 얘기를 듣고 나더니 3년 뒤 화장품 샵을 차릴 때까지 알뜰하게 돈 모으고 그때까지 유튜브 채널도 만들어서 해봐야겠다라고 하면서 신나하시더라고요. 상담 끝나고 나가실 때 허리 굽혀 인사를 두 번 하시는데 상담해준 제가 더 기분이 좋더라고요. 상담을 통해서 내담자분에게 희망을 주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조금이나마 줄 수 있어서 참 기억에 남는 상담이었습니다. 이 상담이 1년 전인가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유튜브를 보니 재밌게 잘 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나름 뿌듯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내 사주 속에서 강점이 있다면 그 강점을 살려서 일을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세상의 수많은 직업의 바닷속에서 살고 있지만 내가 하고 싶은 일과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지금 직장이나 직업 아니면 경력 단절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사주팔자를 참고해서 나를 돌아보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일 혹은 내가 잘하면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일이 무엇일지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다음에 다른 상담 에피소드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